여러분, 중국이라는 나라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먼저 스치나요? 인해 전술이라는 단어가 생각나실 겁니다. 14억이라는 압도적인 인구, 그 중에서 매년 쏟아져 나오는 이공계 졸업생만 500만 명에 육박합니다. 게다가 국가가 마음만 먹으면 산 하나를 없애고 댐을 건설하는 불도저 같은 추진력, 그리고 막대한 자본력까지 갖춘 나라입니다. 우주 정거장을 쏘아 올리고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어내는 중국을 보면 솔직히 좀 무섭다는 생각도 듭니다. 사람이 때로 덤비고 돈을 물쓰듯 부으면 안 되는 게 없다는 공식을 증명해 온 나라니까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 대단한 중국이 유독 맥을 못 추고 쩔쩔매는 분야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산업의 쌀 반도체입니다. 미국이 제재를 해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알던 중국이라면 짝퉁을 만들어서라도 벌써 따라잡았어야 정상 아닐까요? 훔치는 기술 하나는 세계 최고라고 비아냥 거림을 듣던 그들이 왜 이 손톱만한 칩 앞에서는 수십 년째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천재가 넘쳐나는 중국이 어째서 반도체라는 벽 앞에서는 무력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 기술적, 구조적 난이도의 실체를 아주 깊이 있게 해부해 드리려 합니다. 먼저 현재 상황부터 냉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뉴스에서 중국의 반도체 굴기라는 말을 들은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 자급률 70%를 목표로 국가 반도체 펀드, 일명 대기금이라는 것을 만들어 우리 돈으로 수백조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시장 조사 기관들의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중국의 실제 반도체 자급률은 여전히 16%에서 20% 남짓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중국에 공장을 둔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외국 기업의 생산량을 제외하면 한 자릿수로 떨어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물론 최근 화웨이가 7나노 공정칩을 탑재한 스마트폰을 내놓으며 세상을 놀라게 하긴 했습니다. 이걸 두고 중국이 미국의 제재를 뚫었다고 환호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전문가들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그 7나노는 최신 장비로 만든 게 아니라 구형 장비를 가지고 억지로 깎고 또 깎아서, 즉 엄청난 비용과 비효율을 감수하고 만들어낸 상징적인 결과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수율, 그러니까 정상 제품이 나오는 비율이 턱없이 낮아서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중국은 이 격차를 좁히지 못하는 걸까요? 단순히 미국이 장비를 안 팔아서일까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돈과 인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과학과 예술의 경계, 그리고 축적의 시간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존재합니다. 가장 첫 번째 원인은 바로 반도체 공정이 인류가 만들어낸 기술 중 가장 복잡한 오케스트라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만드는 기계 중에 ASML이라는 네덜란드 회사가 만드는 EUV 노광 장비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장비 한 대 가격이 2천억 원을 넘어가는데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귀하신 몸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걸 못 구해서 반도체를 못 만든다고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설령 중국이 스파이를 동원해서 이 장비의 설계도를 훔쳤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도 중국은 이 기계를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비 하나에 들어가는 부품만 10만 개가 넘는데 그 부품 하나하나가 전 세계 각 분야 최고의 장인들이 만든 예술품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자이스가 만드는 렌즈, 미국의 사이머가 만드는 광원소스, 일본의 특수 화학 물질들이 완벽하게 결합되어야만 작동합니다. 이 중 하나만 삐끗해도 나노 단위의 오차가 생겨 칩은 고철 덩어리가 됩니다. 중국이 로켓은 혼자 쏠 수 있어도 반도체 장비는 전 세계 수천 개 기업의 공급망이 연결되지 않으면 나사 하나도 제대로 조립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즉, 역설계, 소위 말하는 카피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암묵지, 즉 말이나 글로 전수될 수 없는 경험의 영역입니다. 반도체 제조는 요리와 비슷합니다. 똑같은 레시피와 똑같은 주방 도구를 줘도 미슐랭 셰프의 맛을 흉내낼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삼성전자나 TSMC의 엔지니어들은 지난 30년, 40년 동안 공장에서 밤을 새우며 수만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온도가 0.1도 변할 때 웨이퍼가 어떻게 휘는지, 가스 압력이 미세하게 다를 때 어떤 불량이 생기는지를 데이터가 아닌 감각과 경험으로 체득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삼성 임원 출신들을 엄청난 연봉으로 스카우트 해가지만 몇 년 못 가서 토사구팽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한두 명의 천재가 이 거대한 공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천 명의 엔지니어가 손발을 맞춰온 그 조직의 시스템과 문화, 그리고 실패의 데이터베이스는 돈으로 살 수도 훔칠 수도 없는 시간의 산물입니다. 중국의 엘리트주의, 즉 몇 명의 천재가 하라면 한다는 식의 top-down 방식으로는 수만 가지 변수가 춤을 추는 반도체 미세 공정의 수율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 원인은 소프트웨어와 특허라는 보이지 않는 거미줄입니다. 반도체를 만들려면 먼저 설계를 해야 합니다. 이 설계 과정에 필수적인 것이 EDA라고 불리는 설계 자동화 소프트웨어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캐드를 쓰는 것과 같은데 반도체용 캐드는 시놉시스나 케이던스 같은 미국 회사가 전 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없이는 아무리 천재적인 중국의 설계자라도 복잡한 회로를 그려낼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이 소프트웨어의 라이선스 업데이트를 차단하는 순간 중국의 팹리스 설계 회사들은 손발이 묶이게 됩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하면 되지 않냐고요? 이 소프트웨어들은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 반도체 칩들의 설계 데이터와 물리 법칙을 학습하며 진화해 온 괴물입니다. 중국이 지금부터 개발을 시작해도 그 격차를 따라잡는 데만 20년이 걸릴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더욱 근본적인 문제는 중국의 사회 구조와 문화에 있습니다. 혁신은 자유로운 사고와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에서 나옵니다. 실리콘밸리가 반도체의 발상지가 된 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중국은 공산당 주도의 계획 경제 시스템입니다. 위에서 올해 안에 7나노 성공시켜라고 명령하면 밑에서는 안 되는 것도 된다고 보고해야 살아남습니다. 수율이 엉망인데도 성공했다고 뻥튀기 보고를 하거나 칩의 겉면에 글자만 바꿔치기해서 성과를 조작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국가가 주도하는 대규모 토목공사나 우주산업은 일사불란함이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필요한 초미세 반도체 공정에서 이런 경직된 문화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실패 원인을 솔직하게 분석하고 공유해야 기술이 발전하는데 실패를 숨기기에 급급한 조직 문화 속에서는 천재 할아버지가 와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어떤 파급 효과가 나타날까요? 중국은 이제 전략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공정은 포기하더라도 세탁기나 자동차, TV 같은 가전에 들어가는 레거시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28나노 이상의 공정은 중국도 장비 국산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고 기술 장벽도 낮습니다. 문제는 중국이 정부 보조금을 등에 업고 헐값에 이 구형 칩들을 전 세계에 뿌리기 시작하면 이 시장에서 먹고 살던 한국의 중견 파운드리 회사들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첨단 분야에서는 우리가 앞서 있지만 범용 시장에서는 중국의 물량 공세에 시달리는 양극화 현상이 벌어질 것입니다. 또한 미중 기술 패권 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이 두 개로 쪼개지면서 우리 기업들은 양자택일을 강요받는 샌드위치 신세가 더 심화될 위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떤 방향을 고민해 봐야 할까요? 중국이 못 따라온다고 안심하고 비웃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거북이가 무서운 이유는 쉬지 않고 기어가기 때문입니다. 우선 우리 정부와 기업은 초격차 기술이라는 말을 구호로만 외칠 게 아니라 그 격차를 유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직시해야 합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중국이 반도체 기술을 훔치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면 우리는 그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들을 국보급 인재로 대우해야 합니다. 최근 반도체 인재들이 의대로 쏠린다는 뉴스는 정말 뼈아픈 현실입니다. 평생을 갈아 넣어 기술을 개발했는데 정년이 짧고 보상이 적다면 누가 그 고된 길을 가려고 하겠습니까? 엔지니어에 대한 파격적인 대우와 사회적 존경심을 높이는 문화가 정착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기술 장벽은 내부에서부터 허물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생태계를 더 단단하게 다져야 합니다. ASML 같은 슈퍼 을 기업이 한국에서도 나와야 합니다. 삼성과 하이닉스만 잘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뒷받침하는 소부장 기업들이 원천 기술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정부가 R&D 자금을 과감하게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실패해도 좋으니 도전하라는 R&D 과제들이 더 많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중국이 인해 전술로 밀고 들어올 때 우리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우리만의 기술 요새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반도체는 단순한 공산품이 아닙니다. 현대 물리학의 정수이자 수만 명의 땀방울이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중국이 로켓을 쏘고 인공태양을 만든다고 해도 1나노미터의 세계를 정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반도체가 돈과 권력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유로운 상상력과 축적된 시간, 그리고 전 세계와의 협력이 빚어내는 종합 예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중국의 끈기는 역사적으로 증명된 바 있습니다. 그들이 시행착오를 겪으며 느리지만 무섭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의 격차에 취해 있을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우리가 가진 기술적 우위가 영원할 것이라는 오만을 버리고 더 치열하게 혁신하고 기술을 만드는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기는 사회. 그것만이 우리가 이 반도체 전쟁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중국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통찰을 주었나요? 중국의 추격을 따돌리기 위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일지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모일 때 대한민국의 미래 전략도 더 선명해질 테니까요.